주산전화 저점에서 재반등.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네 반갑습니다. 자, 월봉에 대한 부분, 결국에는 3065원에 대한 부분 하단에 확 들어오죠, 보면. 그렇게 해서 자, 화승알앤에이 추가에 있어서 형들아 이거 볼까요? 화승 코퍼레이션에서 자, 화승 코퍼레이션 한 개가 화승 코퍼레이션, 화승 R&A는 화승 코퍼레이션으로부터 자동차 부품 제조 부분을 인적 분할해 지난해 3월 설립된 그런 어떤 회사라는 거죠. 다시요. 화승 코퍼레이션이 자회사 화승 T&DCI를 흡수합병한다고 밝혔고요. 화승 R&A는 화승 코퍼레이션으로부터 자동차 부품 제조사 부분을 인적 분할해 지난 3월에 설립된 회사다. 그래서 회사 측은 물적 자원의 효율적인 활용을 통한 경영 효율화와 사업 경쟁력 강화 및 시너지 창출로 인한 기업가치 극대화를 위해서 화승 TNCI를 흡수합병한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합병이 완료되면 화승 코퍼레이션의 존속회사로 계속 남아있게 되고 화승 TNDCI의 소멸, 그래서 합병으로 발행한 신주는 없고 합병 후에 화승 코퍼레이션의 최대주주 소유주식과 지분 변동의 변항이 없다는, 그래서 화승 코퍼레이션은 완전 자회사의 합병을 통한 규모의 경쟁력 확보와 운영 효율성의 제고를 통해 수익성 강화하는 시너지 창출, 이런 부분 좋죠. 그래서 자, 화승 알앤에이 자 보면, 예, 보면 649억 원, 자동차 부분 갖고 왔다. 뭐 7.38. 그래서 현지효용 55.97. 그래서 자, 보면 화승 R&A는 명칭은 화승 코퍼레이션의 인적 분할에서 자동차 부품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사업 특성에 맞게 신속과 전문 의사결정, 이런 부분. 그래서 자, 현대자동차 코나 전기차에 적용된 배터리 온도 조절용 냉각수 배관, 배터리 쿨링 라인을 양산하고 있으며 수주차 넥소가 장착되는 저이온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에서 자, 보면 52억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이 되겠네요. 보면. 예, 그래서 화승 알앤에이, 그래서 화승 TNC 뭐 이렇게 되는. 그래서 화승의 그룹은 어떻게 되죠, 형들아? 화승 지배구조. 화승 지배구조. 이거 한번 쳐볼까요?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이런 부분. 화승 그룹 꼬리문은 내부 거래 탄탄. 이런 부분. 그래서 현지와 석호 형제 계열 분리 이루어질까? 그래서 뭐, 굉장하네요. 보면. 그래서, 뭐, 이렇게 계열사가 이렇게 되고, 화승 인더스트리, 화승 케미칼, 화승 엔터프라이즈, 뭐, 화승 소재, 뭐, 다양하네요. 그래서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다, 좀 단순한 게 좋습니다. 그래서, 동자표 고무신으로 시작한 화승그룹이 나이키와 아디다스 글로벌 ODM을 더해서 자동차에 대한 소재와 정밀화학, 무역, 종합무역을 사업을 키울 수 있었던 건 내부 거래를 통한 수익 내재야. 그래서 화승은 1951년, 야, 1950년대 형들아, 뭔 일이 일어났나요? 보면, 자, 6.25가 1950년대 일어나지 않았어요? 자, 한국, 이때, 야, 우리나라가 진짜 못 살았네요, 보면. 자, 6.25, 6.25. 자, 6.25. 정말 어떤, 이 전쟁, 6.25 전쟁 무서워요, 보면. 그렇게 해서. 1950년 6월 25일, 그 다음에 3년 동안 1953년 7월 27일. 야, 정말 어떤, 이럴 때 보면, 그래서, 전쟁, 어떻게 근데 전쟁 발발하고 1년에 동양고무 공업소가 시초로, 전쟁 동안 1950년대 1953년까지 전쟁이 일어났다. 1951년인가 전쟁 동안 이렇게 1975년 월드콘 컵 브랜드 출시, 1978년 나이키 운동화 OEM 생산에서 커왔다. 그래서 현재는 2014년 르카프로 유명한 화승 메가구 만들어진. 야, 화승그룹이 좀 우량하네. 우량한 회사들도 많고요. 좀. 자, 아무튼 형들아, 그런 부분이 되겠고, 예, 그렇게 해서, 예, 뭐 주식 공부는 끝도 없습니다. 근데 좀 재밌게 즐겨야 돼 보면, 그렇게 해서 이런 부분, 자 보면요, 이런 부분 2021년 12월 이 부분, 자, 매출 원가 5,049, 매출액이 5,049억 원, 이런 부분. 자, 아무튼 뭐 주가에 있어서 다시 또 필 받는 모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어이, 쎄애들이 정말 어떤 장난치네 보면, 나 장난칠 기분 아닌데 뭐. <laughs> 자, 농담이고요. 자, 4,370원의 슈팅. 그러다가 하단과 하단에서 양선. 그러다 힘을 모아주고 있죠. 요 부분에서 다시 한번 강하게 올려주는 모습을 또 많이 보여줄 수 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뭐 좋은 시간들 또 오지. 그래서 자, 보면 우리는 항상 좀 반대로 행동하는 그런 부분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 항상 응급실에 있을 때 좋은 기업을 담아가는 그런 부분이 되겠고, 자, 뭐 주가에 있어서 앞으로 어떻게 달란가, 자, 보면 역투자자로서 돈을 따기 위해서 정확한 타이밍을 알아야 하고 포지션의 크기를 적절하게 조절할 줄 알아야 된다. 포지션의 크기가 너무 작으면 매매의 의미가 없고, 너무 크면 조금만 타이밍이 어긋나도 싹쓸이를 당하게 된다. 매매 과정에서 용기와 책임감, 그리고 자신의 심리를 자각할 줄 아는 것. 자신의 심리를 자각할 줄 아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어떤 부분이 또 많이 된다 보면. 예, 그래서 오늘 좀 보면 뭐 시장이 좀 하락했지만 보면 뭐 다시 터닝해주는 모습 또 나와줄 때 됐죠. 요즘에는 변동성이 또 롤러코스터가 많아 보면. 그래서 오늘 동학군들 굉장히 잡아주는 외국인과 기관들 굉장히 어떤, 그래서 항상 형들아 이게 바닥은 좀 그런 게 있죠. 정말 주식은 도박이야. 주식은 그런 거 하면 안 돼. 그런 생각이 딱 각인될 때. 그러면 형들아 우리가 생각할 때 한 2000선 깨지면 그런 생각이 들까요? 아니겠죠. 그러면 1750선? 이것도 아닐 것 같아. 1500선? 이것도 아닌 것 같아. 보면. 만약에 막 1000선이 깨진다 그러면 주식은 도박이야 뭐 이러면서 사람들이 주식을 안 하죠. 그럴 때가 기회가 되는. 1000선. 뭐 주시장은 다양한 일들이 있으니까. 자 보면 그런 부분이 되겠네요. 아무튼 자 추가에 있어서 일봉에 대한 부분과 자 3065원에서 굉장히 또 윗꼬리 달리면서 강하게 올려주고 있죠. 예, 그렇게 해서 주가에 있어서 양선과 양선에서 다시 한번 하락선에서 다시 한번 또 주가에 있어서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면서 강하게 올려줄 수 있는 이런 어떤 모습이 또 많이 보여줄 수 있다. 뭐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해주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